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신형 GLE 모델이 입고됐습니다. 오늘 장착해줄 아이템은 메모리 버튼 추가해주는 작업이에요. 네, 이번에 메모리 버튼이 빠져서 나왔죠. GLE 차량이. 여기가 원래 1, 2, 3번 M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빠져서 나왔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저희가 추가해 드릴 수 있는데, 요거 추가할 때도 조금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지금처럼 버튼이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은 이제 추가가 되는데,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두 개로 된 버튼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메모리 버튼 적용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메모리 버튼을 그냥 교체만 해도 메모리 버튼 자체는 작동이 됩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좀 추가적으로 해드리는 작업이 있거든요. 일단은 뭐 메모리 버튼은 뭐 기본적인 거고, 그 외에 추가되는 거는 그 이지 액세스 기능이라고 있어요. 원래는 설정에 빠져 있는데, 뭐 차를 시동을 끄고 내릴 때 뭐 시트를 뒤로 빼준다든지 그런 기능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도 이제 코딩으로 살려드려요. 근데 핸들은 요거 전동 핸들 여기 빠져버려 가지고 요건 안 되는 거는 뭐 다 아시죠? 그리고 이제 메모리 버튼 원터치라고, 원래는 뭐 1번, 2번, 3번 이렇게 설정이 있으면은 1번을 쭉 누르고 있어야지 이제 시트가 누르는 동안에만 작동을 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한 번만 꾹 누르면 되게끔 코딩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저기 사이드 미러도 1, 2, 3번 각기 다른 설정으로 기억해 놓고, 뭐 내가 필요한 버튼을 누르면은 그 설정에 맞게 돌아가게 해주는 그런 메모리 기억, 네, 그런 옵션도 활성화해 드려요. 그리고 여기 HUD 장치 있죠? 이것도 이제 사용자마다 설정이 다 다르잖아요. 네, 이것도 이제 저희가 메모리 버튼에 이렇게 1번, 2번 설정해 준 대로 불러오기, 네, 그런 기능까지 활성화해 드립니다. 일단 오늘은 이렇게 지금 버튼이 되어 있는데, 메모리 버튼을 넣게 되면은 요 정도 공간이 이제 추가로 필요하게 되잖아요. 네, 요 정도 공간은 이제 가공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작업 시간은 한 3, 4시간 정도 예상해 주셔야 되는데, 요거는 뭐 작업을 완료하고 쭉 이어서 붙여 드릴게요. 네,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뭐 바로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운전석에 메모리 버튼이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죠. 조수석은 따로 시공하지 않았고요. 트림은 블랙 ash wood trim입니다. 가공하는 방식으로 진행해 줬는데, 이렇게 한번 밝게 한번 보면은 네, 어떻게 좀 티가 나시나요? 이쪽은 원래 있었던 데니까 이런 쪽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네, 이 정도 마감으로 지금 진행이 드렸어요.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죠? 네, 이렇게 버튼만 교체를 해도 사실 뭐 메모리 버튼 기능은 작동을 한다고 했어요. 근데 저희가 조금 독특한 거라기보다 조금 더 해드리는 부분이죠. 네, 사이드 미러 일단은 뭐 메모리 한번 실행해 볼까요? 일단 사이드 미러를 제가 한번 컨트롤 한번 해볼게요. 메모리 버튼을 이렇게 하단을 보는 걸로 메모리 1번 이렇게 설정해 볼게요. 그리고 쭉 올린 다음에 이제 메모리 버튼 1번을 누르면은 네, 사이드 미러가 뭐 기억된 설정으로 지금 변경되는 거 보이시죠? 다시 한번 그냥 사이드 미러를 한번 쭉 올려보고 그냥 메모리 이렇게 1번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기억된 값으로 설정이 됩니다. 네, HUD 설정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설정으로 들어가서 여기 설정 메뉴 있죠? 여기서 이제 높낮이를 준비할 수 있는데, 아니, 설정할 수 있는데 이제 마이너스 5단계로 지금 설정을 했어요. 보이시나요? 안 보이네. 그냥 마이너스 5단계로 쭉 내린 상태에서 메모리 1번 기억을 하고 지금 띠디 소리 들리셨죠? 그 상태로 이렇게 올려 놓을게요. 1번 버튼을 누르면은 쭉 내려가는 거죠. 보이시나요? 네, 너무 내려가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HUD 설정을 들어가면은 여기 설정을 들어가면은 너무 내려가지고 좀 올려가지고 설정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5단계로 설정을 하고 메모리 1번 누를게요. 그리고 설정에서 이게 한 0단계 정도로 이렇게 OK를 해놓고 다시 메모리 1번 버튼을 누르면은 네, 이렇게 위로 쭉 올라가게 되죠. 이게 아마 시트 포지션에 따라서 보이는 위치가 바뀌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 설정에 따라서 이제 HUD 설정도 함께 바뀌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시트 설정인데 이렇게 해본 다음에 메모리 2번에 설정을 해볼게요. 일반적으로 메모리 버튼을 누르면은 요거가 이제 세팅 완료될 때까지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제 원터치로 되게끔 세팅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다시 네, 요런 것들도 함께 코딩을 해드린 거예요. 네, 그러면은 GLE 메모리 버튼 작업은 여기까지만 일단 설명을 드리고, 뭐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고요. 그러면 끝!